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알려지지 않고 잠재되어 있는 무력이 확 올라 욕구로 올라올 수 있는 오늘 그런 차량을 한번 만나러 여기 수원의 오토 컬렉션이라는 데로 왔습니다.
네.
사실 이 차량은 일단 몇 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몇 대 없는 등급의 차량이고 레어, 희귀, 정말 오늘 차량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은 이름하여 바로 짠. 네. 이 차를 시작하게 된 건 댓글에서부터 저희는 시작했습니다.
음.
아, 그 중에서도 이분이 딱 어떤 요거다라는 건 없었어요.
맞아요.
그래도 수원에 있는 거 싹 다 뒤져가지고 그 중에서 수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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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뭐 안 되는 거, 뭐 차 고장난 거 저기 어디 가 있고 뭐 하고 키로수 너무 많고 막 이거 다 빼고 빼고 했을 때 딱 이 녀석이 저희 레이더망에 딱 포착이 됐지 뭡니까.
네. 음. 맞아요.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사만 킬로밖에 주행 안 됐고요. 블랙 라벨입니다.
이야.
짜잔. 블랙 라벨이 거의 그냥 최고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검은색이 한 팔, 구십 퍼센트 되는 것 같고, 그 중에서 흰색은 진짜 한 대 있을까 말까 한 차량이거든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또 이 차량은 여기 와서 보여주시면 이름하여 롤스로이스 컬러라고 불리는, 예, 블루, 블루라군처럼, 예, 딱 뭔가 느껴지나요?
와. 우와, 블루.
이 우주의 기운이 여러분, 아, 우주까지는 아니고 부르르르. 예, 우주는 제가 저 가운데 이거 표시장 보고 우주라고 했어요. 예, 우주의 모든 기운이 여러분들 지금 딱 모여지는 게 좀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와, 진짜 고급스러워요.
진짜 고급스럽고, 이게 사실 링컨 차가 되게 클래식한 걸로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클래식 차로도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젬병이다.
네. 네. 음.
사실 그럴 만도 한 것이 이 링컨에서 나오는 차량들이 대개는 그렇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이 컨티넨탈 이 십 세대에 와서는 그냥 올드하는 느낌을 조금은 내려놓고, 뒤에 테일 램프도 일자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 바 형태로 이어져 있는 요것도 너무 예쁘지만 이런 레터링도 상당히 예쁘지 않습니까?
와. 네.
이런 부분도 좀 보여질 것 같아요. 이제 뒤에는 이제 낙낙한 사이즈의 굉장히 널찍한, 예, 트렁크 공간이 되어 있고요. 안에고 실내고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거의 그냥 민트, 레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진짜 깔끔합니다.
진짜.
사용감이 거의 없다는 거죠.
와.
이 안에 또 뭐가 있는지 볼까요? 아, 예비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네요.
오, 스페어.
예비 스페어 잭과 스페어 타이어 사용법, 이제 자키라고 하죠, 일명.
우와.
이런 게 딱 들어가 있고, 잠깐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풋으로 할 수 있는 트렁크 여는 거, 킥, 음, 딱 할 수 있는 요것도 들어가 있어요.
오. 네.
예.
와.
일단 특히나 이제 미국 차 중에서 옵션 좋은 걸로 소문난 거 하면은 링컨하고 포드입니다.
네.
뭐야, 이렇게 옵션 이렇게 많아. 근데 가격이 와, 정말 예쁩니다.
네. 괜찮죠.
일단 도어 손잡이가 너무 특이하죠? 이 도어 손잡이 굉장히 특이하고요. 실내를 딱딱 열면 마치 요즘 신형 나오는 제네시스 지구십을 보는 듯한 버튼들 연상케 하고요.
우와, 대박이다.
그리고 리어 커튼도 너무 이렇게 시크릿하게 딱 돼 있어서 그런 것도 좋고, 마사지가 마사지 시트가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여기가 보면요, 여러분들, 여기는 가죽이지만 여기는 약간 알칸타라 소재, 스웨이드 소재로 샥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안에도 굉장히 여유롭고 뭔가 뭐 제가 롤스로이스는 한 번도 솔직히 못 타봤지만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아, 알칸타라. 네. 음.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안전벨트, 에어백 딱 들어가 있고요.
와, 에어백.
위에 천장 또 이렇게 와일드한 파노라마 view가 펼쳐져 있고요. 표시창이 딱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컵홀더가 있고요.
음.
여기는 디스플레이 on off를 할 수 있는 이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네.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뒤에 리어 여기 이렇게 할 수 있는 조정 스크린이 딱 되어 있습니다.
오, 스크린.
짠. 그리고 여기 뒤에도 역시나 이렇게 딱 보이시는 것처럼, <gasps> 와, 뒤에도 여기가 싹 다 어, 느낌으로 완전 고급스럽게 딱 되어 있습니다.
알, 알칸타라 같은 거네요? 네.
그리고 이제 소프트 클로징 살짝만 닫으면 소프트 클로징이 딱 되어 있고요. 자, 실내 한번 타보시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에가 금속 재질로 여기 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뭐 최고급 막 오 성급, 육 성급 막 호텔 가면은 샹들리에 촥 있으면 호텔 로비 촥 들어가면은 뭔가 호사스럽고 막, 막 이런 게 뭐 장식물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가격에 솔직히 가격이 막 엄청 싼 건 아니야.
맞,
그렇지만 저는 돈이 아깝다는 얘기는 절대 안 합니다. 우리 솔직히 트 너무 편안하고요.
네.
어뷰 일단 기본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너무 빵빵해. 막 핸들 열선 있지, 통풍 있지, 마사지 시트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지. 거기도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비님도 한번 눌러봐 드릴게요. 그러면은 마사지가 전체 전 좌석 다 들어가 있지. 약간 소재 자체가 너무나도 고급스럽고, 키 봐.
음.
묵직하다. 그냥 딱 보면은, 그러니까 키도 너무 말랑말랑거리고 마, 너무 한없이 가벼워 보이면은 좀 그런 부분에서는 살짝 그런 어떤 이미지나 이런 게 좀 안 좋을 수 있단 말이죠.
네.
근데 전혀 그런 게 없고, ambient가 조명도 너무 잘 썼어요. 네, 실내 조명도 너무 강하지 않아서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강하지 않고 이런 데도 은은하게 이렇게 비춰주는 것들이 눈도 별로 안 아프고 상당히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천장 높아.
이게 위에가 천장이 다 이게 하나하나 이게 이렇게 약간 제네시스 지구공도 풀옵 들어가면은 리무진이나 이런 데 가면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와. 네. 어.
이런 느낌이. 그러니까 뭐 솔직히 이 소재가 막 어떤 재질로 만든지 모르지만, 모르겠지만 비싸다는 느낌은 듭니다.
네.
그죠? 거기에다가 딱 보면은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죠. 반자율주행 이거 딱 들어가 있죠. 기가 막히죠.
와.
스피커가 지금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런 데가 전체적으로 다 마감이, 야, 진짜 뭔가 벤틀리, 막 롤스로이스 뭔가 짬뽕한 듯한 느낌의 굉장히
우와. 와, 그리고 시트 이게 따로 되더라고요.
여기 섹션이 따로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요거로 따로, 여기가 따로 올라가는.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미친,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만든다는 게 굉장히 인체공학적이고 이 자동차를 얼마만큼 세심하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와. 그쵸. 네.
예. 수납 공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런 데도 다 마감이, 와, 이게 어, 여기도 다 소재가 아예 그냥 눈에 보이고 만지는 곳곳에 모든 부분을 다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다.
음. 와, 앰비언트도 들어가고. 네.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설정창 들어가면은 기능들이 다 한글, 한국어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주-, 조명이 어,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총 일곱 가지 컬러가 되는데 녹색도 가능하고 블루도 가능하고 청록색, 워박스 여러 여러분들 기호에 맞는 주변 조명을 신경 쓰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와. 네. 우와. 우와, 여기도 들어가네. 네. 어.
안드로이드 오토라던가 이런 거 다 되고요. 차량 서-, 창에 들어가면은 어, 여러 가지, 이건 뭐지? 아, 조정 마사지 디스플레이 말고, 음, 안드로이드 오토나 이런 애플 카플레이어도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사지. 네. 네.
사만, 여기 보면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크게 뭐가 망가지거나 크게 뭘 하고 이럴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음. 네. 네.
그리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전체적으로 전자계기판이나 딱 이렇게, 이렇게 쉐이드가 딱 블랙아웃 됐다가 딱 키면은 가운데 표시창이 쫙 들어오거든요. 아, 이거 되게 멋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웰컴 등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차를 탔을 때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와. 네.
그리고 딱 지금 이 추워지는 이 겨울 시즌에 너무 좋아.
음.
장거리 운행에도 전혀 허리 아프거나 전혀 몸에 피로가 없는, 손잡이가 없으니까는 처음에는 조금 이거 적응하는데 살짝 좀 걸릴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아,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여기 아이코닉이 들어가면 좀 좋았을 텐데 아이코닉은 안 들어가 있네요.
그쵸.
요즘에 링컨이 다 아이코닉.
튜닝이 다 됩니다.
이제 엘이디 라이트부터 해서 디알엘, 그리고 밑에 안개등도 다 엘이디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 브랜드는 덤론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 뭐 휠도 완전 깔끔하고 깨끗하고 컨티넨탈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게 사실 이게 우리 컨티넨탈 하면은 사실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를 많이 떠오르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제일 대장이 벤틀리와 롤스로이스 이 두 회사의 어떤 장단점을 잘 따와서 넣지 않았나.
네.
그래서 이 전면부 그릴이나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을 좀 주지 않을까. 여기 좀 약간 링컨의 여기 말고 이쪽에다가 살짝 뭔가 어, 그러면 여기 그릴을 그대로 냅두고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조금 더 저는 이쁘지 않았을까?
네. 옛날 링컨 차는 있잖아요. 음.
이런 생각. 제 생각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어, 오늘의 차량은 컨티넨탈 십 세대 모델이었습니다. 와, 정말 예쁘네요. 예, 진짜 내가 제가 딱 봐도 그냥 누가 봐도 그냥 이건 이쁠 수밖에 없어. 음. 거기에다가 이제 겨울철 되니까 사륜구동까지 되고 마지막으로 블랙 라벨이라 풀옵션입니다. 거기다가 초희귀 그 안에 시트도 아예 순정으로 이렇게 어, 블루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 지금 영상을 보는 것보다 한 백 배는 더 좋을 차량입니다. 진짜입니다. 최고. 자, 마지막으로 이 차는 어디? 여기 수원, 어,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그냥 이건 안 보고 사셔도 무조건 만족. 어, 그리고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 조금 현금이 어려우신 분들은 할부 다 가능하니까 할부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아, 오늘 추석 연휴에 아, 여러분들 마지막 A클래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와 예, 성원에 맞춰서 정말 좋은 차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등록한 십팔 년형 칠만 칠천 킬로미터 딱 주행했고요. 무사고의 베이지 시트 됐고요. 어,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사고는 무사고, 펜더 하나 교환 들어가 있는 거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어, 익스클루시브를 제가 한 이유는 외관보다는 사실 실내 때문에 하는 게 된 거예요. 사실 외관은 뭐 그냥 E클래스 이렇게, 아, E클래스 세대짜니까는 연달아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또 이게 키로수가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 키로수 십만 안짝으로 준비했습니다. 화이트 컬러, 또 푸른 컬러라던가 블랙, 뭐 실버 이런 거 싫어하실까봐 가장 예쁘다고 인기 많은 에, 화이트 컬러 준비해봤고요. 타이어도 지금 최근에 교체가 다 끝났어요.
어, 진짜 좀 새 거예요.
그래서 어, 새 거기 때문에 요거 또한 이 점수에 플러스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실내를 보도록 할 텐데요. 실내가 이제 사실 오늘 것 중에 가장 예쁜, 예, E클래스 중에서 화이트 컬러 시트 준비해봤습니다.
이야, 이거 뭐야. 이야, 이거 뭐야. 우와.
예쁘죠? 사실 요, 요, 요 결이 진짜 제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와.
어, 사실 저는 그렇게 시트를 블랙을 조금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좀 관리가 제 자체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꼭 이러면은 저는 제 성격상 닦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세차장 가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또 차량을 몇 번 맡겨봤는데 뭐 물론 뭐 잘 못 해주시는 건 아닌데 제가 닦아야 좀, 좀 성격이, 예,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앉으면은 걱정이 된다니까. 예, 저 같은 사람들은 사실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많이 하냐면, 어, 열선 버튼 있고요.
뒷좌석하고 앞좌석에다가 방석을 좀 많이 깔아요.
커버.
커버, 커버 이렇게 방석을 많이 까는데, 그러면은 좀 더 좋은 게 이제 겨울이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고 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엉덩이만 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에, 이렇게 전동 트렁크 버튼 딱 들어가 있고요. 요 안에가 좋은 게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벤츠 E클래스는 다른 차량보다 저는 수납 공간에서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오. 네.
또 이제 겨울철이니까 사륜의 포매틱 이삼백이고요. 오늘 좀 준비한 게 다 어떻게, 아, 아쉽게도 다 가솔린만 준비를 했네요.
네.
어, 디젤을 준비해야 되는데 원하신다면 디젤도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도 테일 램프 파손되거나 이런 거 없이 전, 전체적으로 와, 관리 되게 잘했네. 제가 아까 딱 하나 본 게 뭐냐면 휠 스크래치만 봤거든요. 휠 이렇게.
음.
저는 이제 이 휠이 싫어서 이제 그 이일이 그 모델로 저는 그냥 아예 다 배품을 했는데 얼마였냐면, 아, 그때 오십만 원인가 주고 그냥 네 개를 반납을 하고 그거를 꼈어요. 이렇게 했는데 그거 안 하고 요즘에 좀 많이 하는 게 뭐냐면은 도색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쵸.
블랙으로.
블랙으로.
뒤에 쫙 보니까 요런 느낌인데 요게 약간 살짝 크롬 같은 느낌인데 요거보다 좀 더 어두운 다크한 블랙으로 딱 해주시면 되죠.
어어어어, 맞아. 음.
근데 얘 이 망동화보다는 이게 더 이쁘지 않아요? 부르르르. 네, 막내 목소리를 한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추석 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
어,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 손- 고객 손님분들.
아이고. 자, 양문형으로 되어 있는 요런 고급스러운 느낌들, 그리고 이런 전체적, 이게 또 하이 글로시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지만, 예, 확실히 이제 스크래치는 어쩔 수 없긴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지금 안에가 시트가 화이트 컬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ambient랑 이 조합이 좋네요.
조합이 네.
이게 환해 보이는 느낌이 오히려 그 검은색이나 이런 갈색 이런 브라운보다 훨씬 더 쨍한 느낌은 줍니다.
네. 음.
아, 쓰리 포크 핸들이죠. 쓰리 포크 핸들이고, 어, 저는 뭐 잠자리며 뭐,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제일 가장, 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여기 핸들 열선과 크루즈 기능들, 요거는 와이퍼 기능, 짠, auto light, auto 와이퍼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column식 기어이기 때문에 요 그 손가락만 까딱까딱 하면 됩니다. 굉장히 편하고요. 지금도 저는 벤츠의 기어가 가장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짠, around view 보셨고요. 아, 블랙박스.
아.
아,
이게 정품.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이게 창도 없고 뭐, 뭐가 찍히는지 보이지도 않고, 얘가 그리고 소리가 그냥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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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소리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게 딱 한 가지 좋다라고 하면은 그냥 지피에스 정도랑 뭐 그냥 뭐 벤츠 로고 좀 있어서 좀 비싸 보인다는 그런 느낌 빼고는 좋지 않습니다. 하이패스는 안쪽에 이쪽 사이드 쪽에 잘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런데 우드 소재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스틸 소, 스틸로 마감이 되는 일단 일 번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카본, 이제 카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고, 이렇게 우드까지 총 네 개가 들어갔는데, 우드가 제일 안 생겨요.
네. 음. 네. 네.
이거는 진짜 잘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좀 약간 real wood는 아닐 건데 먼지도 잘 안 쌓이고 좀 따뜻한 느낌도 감성도 좋지만 가장 단점인 좀 올드한 느낌은 좀 피할 수가 없겠죠.
먼지도 잘 안. 음.
예, 컬러는 이게 멀티 컬러는 어 멀티 컬러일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러니까요.
좀 느낌에 잠깐만 한번 볼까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살짝 한번 예, multi ambient가 들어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오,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역시 딱 저희 뭐 자, ambient, 저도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이 multi ambient 때문에 사실 한 것도 있어요. 다른 부분보다 가장 예뻤거든요. BMW, 아우디 다 했는데 그러니까 딱 요 정도 타고 다니면은 그냥 은근 그런 느낌이죠. 아, 좀 성공했나? 아, 내가 좀 잘 나갔는데?
<laughs> 아, 나 좀 산다.
어, 내가 좀 잘 나가는 느낌?
<laughs>
뭔가 차량에 내렸을 때 하차감 좋고, 누구 태우고 싶었을 때 여자친구 너무 좋고, 어, 와이프 너무 좋고, 어, 부모님 너무 좋고, 어, 또 자랑하기 좋고, 뭔가 근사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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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그쵸, 그쵸.
자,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뭐 이렇게. 아, 오늘 마지막 차량 exclusive 모델입니다. 어, 이제 어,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에, 이삼백 마지막 준비해봤고요. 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수원 도이치에 있습니다. 전액 할부되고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 연중무휴로 하고 있으니까요. 어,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에, 저번 편에 에, 저희가 한번 방송 나갔었는데 아쉽게도 어, 계약이 잘 안 됐던 오늘의 차량 벤츠 회사의 씨엘에스 삼 세대 모델입니다. 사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식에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차주분이 진짜 엄청 병적 관리하셨는데, 아, 이게 실내도 예쁘고 외관도 예쁜데 그때 아마 그 리스가 막 승계하고 막 하느라고 승계를 찾기 힘들어서 그냥 아예 이번에는 현금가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 당시 출고 가격이 일억 천백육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억 천백육십만 원이었고요. 예, 요거 오늘 차량, 어, 지금 저희가 강, 가격은 하, 진짜 저희가 시세하고 대비했을 때 괜찮습니다. 가격대 대비 너무 괜찮은 오늘 주인공 씨엘에스 지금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 얼마 전에 저희 또 우리 같이 일하시는 분이 또 씨엘에스를 한 대 뽑았잖아요. 와, 너무 멋있더라고 차가 딱. 근데 그 차량도 실내가 똑같이 이렇게 어, 베이지 컬러 시트인데 확실히 하얀 흰색의 베이지 컬러 시트가 거의 천하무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에서 진짜 에이엠지 라인에서 느껴지는 어떤 공격적이고 날카로운 이미지 확실히 담겨져 있고요. 뭐 반자율 주행이라던가 다이아몬드 그릴, 어, 정말 뭐 확실히 그 S는 좀 뭔가 올드한 느낌이 있다면 씨엘에스는 확실히 영한 느낌이 팍팍팍 나죠. 어, 휠도 역시나 정말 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어, 에이엠지 전용 딱 휠이 껴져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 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가 드디어 공개할 텐데 안에가 짜라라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gasps> 너무 예쁘죠? 예.
솔직히 이 그냥 우드 컬러 중에서도 이런 약간 메탈릭한 느낌의 이 우드 컬러는 이 벤츠가 정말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이 부메스터 정품 스피커라던가 어 이쪽에 이 원래 보통은 이 전동 시트가 이쪽에 있잖아요, 보통. 근데 여기에 있는 것도 전매 특허죠. 너무 멋있고 쓰기 편안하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어, 꽤 오랫동안 지금 벤츠를 타면서 하고 있는데 사실 그냥 다른 차 생각이 안 나요. 그냥 어, 비엠 타봐야지 안 납니다. 아우디 타야지 안 납니다. 그냥 다음 차도 벤츠 사야지 뭐 이 생각밖에 안 납니다. <laughs> 그래서 아 근데 제가 딱 한 가지 저도 바꾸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실내 이 시트인데, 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물론 단점도 있죠. 뭐 허리가 안, 나, 안 불편해요, 뭐가 안 좋아요, 막 이런 얘기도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냐, 아 그렇게 흠이 없다는 거죠. <laughs> 예, 뭐 BMW는 뭐 누수, 누유 문제 막 이런 것도 많이 이슈가 되고 뭐 화재 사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 벤츠는 뭐 크게 없습니다. 뭐 서비스가 뭐 별로네요, 랜드로버에 막 이런 것도 없어요. 없어요. 아 그리고 이 차주분이 얘기를 하나 더 저희가 전달을 못했는데 어, 여기 예비 할 수 있는 음, 공간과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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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브레이크 패드인 걸로 알고 있는데 패드도 세트로 또 아예 뜯지도 않은 새거 언박싱 할 수 있는 이렇게 이, 이 차주분이 어, 차 관리 중에서 엔진 오일을 정말 끔찍하게 하셔가지고 자주자주 교체하셨고, 또, 어, 꼭 굳이 독일 제품이 아니라 어, 우리나라에 되게 지크였나? 요 제품이 있어요. 예, 그 제품을 계속 갈아주셨대요. 근데 그게 이 벤츠 이 엔진에 되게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벤츠 동호회에서도 굉장히 또 알아보고, 또 이분이 화학 이런 건 전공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어 이제 이 엔진 오일에 대해서, 이 오일에 대해서 굉장히 견해가 좋으시다. 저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벤츠를 타면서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저는 그냥 만 킬로 한번 가면 되지 막 이 생각만 했었거든요. 어, 아니더라고요. 어, 확실히 그분한테 더 많이 배웠습니다. 그만큼 엔진 관리는 진짜 너무 철저하게 하신 분이고요. 뭐 생활보호 패키지라고 해서 우리 이렇게 피피에프 시공 잘 되어 있고, 솔직히 이 화이트 컬러, 이 베이지 컬러 시트인데 이 정도 관리면은 진짜 잘하신 거예요. 다른 차량들 보면은 뭐 난리도 아닙니다. 특히 이 시트의 이염이라든가 오염이 굉장히 심한데 이 차는 그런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뭐 뒤에도 역시 예쁘게 또 이렇게 부메스터 스피커하고 이렇게 열선 시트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프레임 없는 frameless에 썬팅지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부르르.
오, 아, 확실히 시동 커져.
예, 이게 뭔가 실제 찐 육십삼 에이엠지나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그냥 이렇게 조용하게, 어, 타는, 이렇게 뭐 디젤을 워낙 많이 타서 <laughs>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저는 더 조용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은 저랑, 어, 뭔가, 어, 이렇게 그 벤츠를 너무 조용하니까 아, 좀 적응이 안 된다 이런 것 뿐이지 어쨌든 되게 좋습니다. 자, 키도 이렇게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이제 가운데 터치패드, 예, 그리고 어, 모두 조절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 이게 확실히 이게 그전에는 터치가 안 돼서 너무 불편했는데 터치 되면 너무 좋죠. 내비게이션 화질도 더 선명해졌고요. 그리고 뭐 라디오, 에프엠, 에이엠 라디오,
진행 중인데 지금 도봉터널부터는 많이 밀립니다.
어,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걸로 하면 돼요. 네. 그리고 요 웰빙에 들어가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능도 있어요. 시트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거라던가, 이렇게 음. 히팅 밸런스도 이렇게 맞출 수 있고요. 강약 조절부터 해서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막 이런 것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ambient light가 특히나 환상입니다. ambient light가 어, 지금은 블루로 컬러 되어 있는데 뭐 퍼플 스카이로 해도 되고요. 예, 여기 다 송풍구가 싹 다 되어 있고 파이어 레드로 이렇게 해줘도 멀티 컬러로 두 가지로 작동됩니다. 뭐 싫으면은 한 가지 컬러로만 해도 되고요. 웰컴 라이트, 실내 온도 다 조절할 수 있게끔 좀 되어 있고요. 정보 창에 들어가면 크게 차량의 엔진 상태, 엔, 엔진, 연비, 사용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고, 사용 설명서도 매뉴얼이 필요 없을 정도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오토 다 설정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요즘에 좀 좋아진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건데요. 어, 이거 끄고 켜는 게 되게 간단해졌어요. 이렇게 끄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헤드업도 끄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편하죠, 쓰기. 주차장 끄고 차량 설정도 그렇고. 음, 옛날에는 뭔가 하나씩 하나씩 눌러야 됐다면은 지금은 이 안에 중앙 제어 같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쓰기 되게 편합니다. 저도 그렇고 디자인 스타일도 어, 여기 이게 이렇게 계기판도 이렇게 바꾸면은 싹 이렇게 바뀌면서 전체적인 뭐 컬러도 다 바뀌고, 그래서 아예 다 좋죠.
어.
음. 후방 카메라는 역시 화질 역시 around view로 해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어, 음, 긴급 제동이라던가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죠. 그리고 핸들 리모컨, 홈 여기 이렇게 쓰리 스포크 핸들에 paddle shift, column식 기어, 핸들 열선을 줬죠. 핸들 열선 따로 이쪽 이렇게 수동으로도 조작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그널 이렇게 깜빡이도 작동 잘 되고 있고, 룸미러 없는 와이어 없는 wireless, 그리고 정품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 썬루프도 이렇게 그 전에 저희가 찍었을 때 아마 이거 광택을 안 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죠? 안 냈죠.
음, 안에서 작업 하나도 안 했어요.
안 내고 작업 하나도 안 했고 그냥 안에서 상품화 자체를 안 했는데 좀 상품화 싹 해놓고 하니까 훨씬 더 훨씬 더 <laughs> 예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저도 제 집에 있는 와이프를 사줄 만큼 정말 너무 예쁜 차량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주지 않을 겁니다. <laughs> 지금 차로, 어, 하이패스 이거 지금 차로 만족하라고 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왠지 이거는 그 진짜 조금 여유 있고 돈 있는 분들이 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신차는 좀 일억 천 주고 사긴 좀 부담스럽지만 중고로 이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현금차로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원래 그 전에 리스 승계로 해가지고 조금 절차가 복잡해서 여러분 좀 그랬는데 이번에 아예 딱 싹 정리해서 저희가 현금으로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 우리 회사 대표님들, 아 진짜 우리 우리 집에 있는 와이프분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일반 분도 좋을 것 같고요. 나, 또 젊은 남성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좀 나이 있으신, 연세 있으신 분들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너무 갖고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씨엘에스 아, 아, 차량인데요. 아, 이 차량 여러분들 아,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에, 상담 다시 한번 친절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매도비 없습니다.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거 다 싹 다 우리 대표님이 결제 해놨습니다. 광택비 싹 다 결제 끝났기 때문에 하실 거 추가 비용 없고 그냥 편하게 이제 명의 이전 하셔가지고 잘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대표 전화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